안녕하세요, 나성진 원장입니다. 원장님, 저는 죽어도 돋보기는 쓰기 싫어요. 제발 핸드폰 글씨 좀 그냥 보게 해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백내장 수술을 하시는 분들의 가장 큰 로망이죠. 지난 시간에 단초점과 연속초점을 보여드렸는데, 아니 나는 그것보다 더 가까운 걸 보고 싶어, 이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노안 교정의 양대 산맥, 굴절형 그리고 회절형 다초점 렌즈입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 렌즈가 실제 환자분들의 눈 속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 검사 데이터와 수술 영상으로 낱낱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굴절형 다초점 렌즈입니다. 빛을 잘게 쪼개지 않고 구역으로 나누기 때문에 빛 손실이 적습니다. 그래서 라식 수술을 했거나 동공이 크거나 건조증이 있는 분들에게 아주 훌륭한 선택이 됩니다. 오십 대 교사분의 사례인데요. 이십사 년 전 라식을 받으셨고 타병원에서 백내장 수술을 하셨는데 멀리가 안 보인다며 오셨어요. 우안은 퓨어씨, 좌안은 단초점 렌즈였는데 근거리는 제이 원으로 잘 보였지만 원거리 시력이 우안 영 점 육, 좌안 영 점 삼에 불과했어요. 교실 뒤편 학생 얼굴이 안 보인다는 거죠. 검사 결과를 보겠습니다. 라식 수술을 해서 구면 수차가 높고 특히 각막 위아래 모양이 다른 불규칙 난시가 심해요. 이런 비대칭 각막에 대칭형 렌즈인 퓨어씨는 궁합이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굴절형 중에서도 섹터가 나뉘어 있는 렌티스 시리즈를 선택했습니다. 우안은 렌티스 컴포트, 좌안은 렌티스 엠 플러스로 교체했고요. 결과는 우안 일 점 이의 제이 포, 좌안 일 점 영의 제이 투로 원거리와 근거리를 모두 잡았어요. 라식 수술한 눈이라도 각막 모양에 딱 맞는 렌즈를 쓰면 이렇게 선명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십 대 환자분으로 십삼 년 전에 양안 원시 라섹을 받으신 분입니다. 타병원에서 양안 클라라온 파놉틱스로 수술을 받았는데 원거리가 흐리다고 오셨어요. 우안 영 점 팔, 좌안 영 점 삼이었습니다. 좌안은 원래 원시로 인한 약시가 있어서 시력이 잘 나오지 않는 데다가 도수가 안 맞아서 근시와 난시가 남아 있었죠. 각막 지형도를 보면 독특한데요. 같은 라섹을 했는데 양쪽 눈 상태가 다릅니다. 우안은 구면 수차가 정상이라 회절형이 맞지만 좌안은 구면 수차가 정상을 크게 벗어나서 회절형 렌즈가 맞지 않는 눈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각각의 눈에 맞는 렌즈를 선택했습니다. 우안은 도수만 교정한 클라라온 파놉틱스 토릭, 좌안은 굴절형인 렌티스 엠 플러스 토릭으로 교체했어요. 결과는 우안 일 점 영의 제이 원, 좌안 영 점 육의 제이 투가 되었고요. 좌안은 약시 때문에 일 점 영은 안 되었지만 환자분이 느낄 수 있는 시력의 최대치를 찾아드렸어요. 사십 대 초반 환자분으로 스마일 라식 후 일 년 만에 백내장이 왔습니다. 타병원에서 라식을 했으니 다초점은 안 된다며 먼저 우안을 아이엔스로 수술을 받으셨죠. 결과는 시력 영 점 사의 근거리 제이 포로 실망스러웠습니다. 일단 도수가 맞지 않았고 좋은 근거리 시력이 필요한 사십 대의 아이엔스는 턱없이 부족하죠. 각막을 분석해보니 우안은 음성 구면 수차가 있었고 좌안은 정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안은 굴절형 렌즈인 프리시즌으로 교환하고 좌안은 회절형 렌즈인 클라라온 파놉틱스로 수술을 했습니다. 결과는 우안 일 점 영의 제이 포, 좌안 일 점 이의 제이 원, 이제야 젊은 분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눈이 되었죠.
육십 대 환자분으로 타병원에서 피오씨로 수술 후 근거리가 안 보여서 회절형 렌즈인 오디세이로 바꿨는데 더 안 보여서 오셨습니다. 시력이 영 점 삼에 제이 십이로 거의 안 보이는 상태였습니다. 원인은 명확했어요. 심각한 건조증으로 각막이 헐어있고 동공이 큰 편이었습니다. 이런 눈에 빛을 쪼개는 회절형을 넣는 건 불난집에 부채질하는 격입니다. 게다가 난시가 심한데 토릭 렌즈를 쓰지 않았고요. 일단 저는 수술보다 각막염 치료를 먼저 했습니다. 한 달간 각막염 치료를 집중한 다음에 빛번짐이 적은 굴절형 렌즈인 프리시즌 토릭으로 교체했습니다. 결과는 일 점 영의 제이 포, 흐렸던 세상이 쨍하게 바뀌었습니다. 마지막 회절형 다초점입니다. 빛을 여러 갈래로 쪼개기 때문에 근거리 시력은 압도적입니다. 스마트폰 주식 창 숫자까지 다 보이죠? 단 각막 모양, 동공 크기, 망막 상태 등 조건이 까다롭습니다. 사십 대 환자분으로 어두운 곳에서 모니터를 많이 보는 분인데요. 타병원에서 양안에 파인비전이라는 회절형 렌즈를 넣으셨는데 어두우면 가까운 게 안 보인다고 하셨어요. 이건 렌즈 특성 때문입니다. 파인비전은 동공이 커지면 원거리 위주로 빛을 보내도록 설계가 되어 있어서 근거리가 약해집니다. 야간 운전 빛번짐을 줄이려는 설계인데 이분의 직업에 맞았던 거예요. 게다가 우안은 도수도 맞지 않았어요. 저는 우안을 어두운 곳에서도 시력 저하가 적은 굴절형 프리시즌으로, 좌안은 클라론 패놉틱스로 교체했습니다. 결과는 양안 모두 일 점 영에 근거리 제이 투에서 제이 쓰리로 어두운 작업실에서도 이제 잘 보여서 좋아하셨습니다. 오십 대 환자분으로 타병원에서 회절형 렌즈인 지메트릭으로 수술 후에 겹쳐 보임을 호소하셨어요. 시력은 영 점 육에 제이 파이브였고 검사해보니 난시가 일 점 오 디옵터나 남아있었고요. 난시축도 맞지 않았습니다. 각막 지형도를 보니 동공도 작고 불규칙 난시도 적어서 지메트릭이라는 렌즈 선택 자체는 맞았습니다. 문제는 도수였던 거죠. 저는 렌즈 종류는 그대로 두고 구면 도수, 난시 도수, 난시축을 보정한 새 지메트릭으로 교체했습니다. 결과는 일 점 영에 제이 투, 완전 정시가 되었습니다. 원인은 렌즈가 아니라 도수였던 거죠. 오늘 굴절형과 회절형의 실제 사례들 어떻게 보셨나요? 제이 원, 제이 투 같은 시력 수치보다 중요한 건 나의 각막 모양, 동공 크기, 망막 상태, 그리고 내 직업과 생활 환경입니다. 간혹 재수술 오신 분들께 이 렌즈 누가 골랐어요? 하고 여쭤보면 상담 실장님이 이게 제일 좋은 거라고 해서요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참 안타까워요. 렌즈 결정은 반드시 집도하는 의사와 직접 눈 상태를 보면서 상의하셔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늘 살짝 맛만 보여드린 양쪽 눈에 서로 다른 렌즈를 넣어서 시너지 효과를 내는 mix and match 전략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